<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무심입니다. 오늘은 4월 24일입니다. 이 시각은 오전입니다. 오늘 <clears throat> 이 시간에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진짜 법다운 법에 대해서 제가 한 말씀 드려볼까 합니다. 사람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쨌든지 <clears throat> 지혜가 있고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람은 끊임없이 틈틈이 시간만 있으면은 <clears throat> 자기의 그 고민거리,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사람들은 누구나 고민합니다. 걱정을 하고 항상 그 생각이 이 뇌리에서 떠나지를 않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요즘은 뭐 유튜브가 있어가지고 이런 데 검색을 하면은 많은 정보가 나오는데, 사실은 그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은 이 유튜브 내용을 다 보면은 정보의 홍수 시대에 걸맞게 무수한 정보가 넘치는데, 물론 뭐 그 <clears throat> 나름대로 도움이 되는 영상들도 가끔씩 있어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그 정통적으로 핵심, 근본, 확실한 그 내용의 지식의 내용을 가지고 그러한 그 내용은 아주 희유합니다. 저도 영상을 올리고 있지만은 건강이면은 건강, 이 우리가 이 마음 공부, 생사 해탈의 이 문제, 저는 이 두 가지 컨텐츠를 가지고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막 가끔씩 노래도 부르고 하지만은 그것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그 긴장감을 풀어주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잠깐씩 그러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저도 여태껏 살아오면서 무수한 육체적, 정신적, 육체적인 갈등, 고민, 육체는 무엇이 뭐 고민이고 갈등이 되겠습니까? 걱정이 되고. 육체의 병고죠, 병고. 그 정신세계의 이 문제는 뭐 두말할 것도 없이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해가지고 생사의 문제, 우리 인간은 도대체 근본 그 인간의 그 근본 존재의 실상이 무엇인가, 이걸 깨달으면은 정신세계와 마음의 평화 이 문제는 끝이 납니다. 그래서 우리 수행자들이 모든 스님들이나 영성가나 철학자들이 이 마음 공부는 참 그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체 근본을 깨닫고 나면은 모든 천가지 만가지가 다 해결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이런 영상을 검색해서 보고 저런 영상을 검색해서 보고 이런 것을 하지 않습니다. 척 보면은 아, 이 영상은 <clears throat> 그냥 표절해 놓은 것이다. 이것저것 보고 듣고 해가지고 그걸 자기 자신에게 실행해서 확인하고 증명이 된 내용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보면은 <clears throat> 논문을 갖다가 발표하는데 그 논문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데이터를 가지고 오랜 기간 연구, 실험, 분석해 본 결과 내놓는 것이 논문이거든요. 사실 논문도 100% 완전하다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하는 일은 완벽한 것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그 중에서도 논문으로서 발표된 것은 한 90%는 믿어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그걸 100% 완전하게 <clears throat> 믿으시면은 그것도 좀 문제가 있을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뭐 나이가 드시면서 피부 가려움증, 또 젊은이들 아토피 피부 가려움증 그런 것이 있어 가지고 여러분들 그런 분들 아마 뭐 병의원 어디로 다니가 백방으로 뭐 치료하고 민간요법 해도 거의 안 나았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 근본 원인을 모르고 유명한 데만 찾아다녔다 그 말입니다. 저도 그러한 질병이 있었는데 수십 년간 고생했는데 단 일주일 만에 끝이 나버렸다 그 말입니다. 그 근본 원인을 아니까 그것이 해결책이 있더라 그 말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모르니까 자꾸 검색을 하고 찾아다니는데 사람들도 찾아다니고 유튜브 검색해가지고 이런 정보도 보고 하는데 그런 겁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뭐 이빨이 치아가 안 좋아서 나이 드신 분들, 나이가 들어가면서 단백질이 부족하고 영양 섭취를 더욱 더 잘 하셔야 되는데, 건강을 위해서 물론 여러 가지가 뭐 건강을 위해서는 필요하죠. <clears throat> 영양학, 음식, 운동, 마음의 평화, <clears throat> 마음의 스트레스가 없어야 되고, 운동도 잘 그 이치를 운동의 역학적으로 공부를 해가 알아야 되고, 그 호흡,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이 호흡법, 항상 자세를 바르게 유지하려는 그 노력, 그 이유를 알아야 되고, 얼마나 많습니까? 이러한 것처럼 그 가지가지 분야별로 뭐 운동이면 운동, 음식이면 음식, 호흡이면 호흡, 마음에 <clears throat> 산란함이 없고 항상 안정을, 평화를 유지할 수 있는, 편안한 마음을 계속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이런 그 공부, 이런 것들은 그 근본적으로 그 근본 뿌리를 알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아시면은, 아이고, 그렇게 많은 지식을 어떻게 정통적으로 그것도 공부하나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은, 사실은 그것이 한 뿌리로 딱 들어가면은, 우리가 나무가 이렇게 자라면은 그 뿌리에는 굴단한 둥치가 하나 있죠. 하나로 쭉 뻗어 올라간단 말입니다. 이 나무가 올라가는데, 올라가서 여기서부터 이제 가지가 하나씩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올라갈수록 가지가 수없이 수십 개, 수백 개, 수천 개를 막 벌어집니다. 큰 나무들은. 그러니까 우리들은 몰라서 그렇지, 그러한 것들이 근본으로 딱 내려오면은, 뿌리를 찾아 내려가면은 결국 뭐 한 몇 가지밖에 안 됩니다. 건강을 지키는 것도 그렇고 이 마음 공부도 그렇고. 그래서 참 눈 밝은 선지식을 인연이 되어서 잘 이렇게 만나야, 그 참 뭐 수십 수백 가지 되는 그러한 그 지식을 어떻게 다 공부하나, 먹고 살기도 바쁜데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은 그런 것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우리 <clears throat> 불가에서 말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참 불가에서 우리가 6조가 있죠. 6조까지 중국 서역에서 동토 중국에 넘어온 그 불법을 전한 초조가 달마죠. 달마 1조, 2조 혜가, 성찬 3조, 4조 도신, 5조 홍인, 6조 혜능 그러는데, 우리 달마 대사가 동토 중국에 <clears throat> 오셔가지고 2조 혜가, 2조 혜가가 법을 이어받은 혜가가 원래 그 신광인데, 그 일화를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불법의 정통적인 그 선맥이 어떻게 이어져 내려왔냐 하면은, 그래서 우리 불법의 선종을 최고로 치는 것입니다. 선종. 선종은 바로 직지인심이거든. 바로 지름길로 바로 시간과 노력을, 헛된 노력과 헛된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바로 성품을 보게 해서 깨닫게 하는 그 공부가 바로 우리 선종입니다. 선가에. <clears throat> 그래 달마대사가 <clears throat> 중국 동토에 와서 그저 참 그 <clears throat> 중국의 황제 뭐 누굽니까? 그 인연이 안 닿았죠. 저 대륙 땅에 그 절을 많이 짓고 <clears throat> 불법 천자라고 불심 천자라고 불심도 있고 절도 많이 짓고 승려를 많이 양성을 하고 해도 그 소무공덕이란 말 아시죠? 그 아무 공덕이 없다 그 말입니다. 아무리 요란하게 절을 많이 짓고 스님들을 많이 양성을 하고 해도 그 아무 소용이 없다 그 말입니다. 소무공덕이라 그 말입니다. 우리 불법의 핵심은 사람을 갖다가 깨닫게 해서 부처님과 똑같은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 불사고 공덕이 있다 그 말입니다. 그 양무제죠. 양무제. 황제가 양무제인데 중국에. 그래서 달마대사가 양무제하고 인연이 안 닿아가지고 이 근기가 약하니까 양무제가 안 돼. 그래갖고 이제 달마대사가 소림굴로 들어가서 면벽을 하고 9년간 하고 있는데, 이제 혜가가 원래 신광인데 스님인데 아무리 공부를 해도 지 마음이 항상 깨닫지 못해 놓으니까 이 불안하거든. 내 육신과 이 마음이 항상 불안하단 말입니다. 우리 <clears throat> 마음 공부하는 도 닦는 스님들은 자기가 이 본성을 깨우치지 못하면 항상 무언가 쫓기듯이 불안한 마음이 있습니다. 마음이 편안하지를 못해요. 곧 눈앞에 죽음이 닥쳐와도 그 죽음마저도 그냥 일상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마음을 갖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항상 불안하고 편치 못하죠. <clears throat> 몸은 작고 육신은 하루하루 갈수록 늙어가고 병들어가고 죽음이 눈앞에 닥쳐오는데 내 마음을 밝히지 못하니까 항상 불안할 것 아닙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막 자질구레한 제가 서론은 빼겠습니다. 시간이 길어지니까. 그래 혜가가 달마대사를 떡 찾아가서 <clears throat> 그렇게 한번 법을 설해달라고 찾아가도 달마대사는 등을 돌리고 벽을 쳐다보고 면벽을 하고 있었단 말입니다. 달마대사는 혜가대사를 상대해 주지를 않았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왜 그래 했겠습니까? 그것은 달마대사가 이조 혜가를 인내심을 지켜보고 간절함이 더욱더 절절히 간절해지도록 그렇게 그 때를 기다린 것입니다. 그리해야 한마디 탁 떠줘주면 바로 마음이 툭 터지거든. 그러한 연유로 달마대사가 이조 혜가를 그렇게 몇 년간을 기다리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는 혜가 스님이 얼마나 마음이 간절했던지 올 때마다 달마대사가 만나주질 않고 만나도 등을 돌리고 앉아서 말을 안 하는 겁니다. 돌아보지도 않는 겁니다. 하루는 눈이 추운 겨울날 눈이 억수로 퍼부어 가지고 눈이 허리까지 차오는데 거기에 딱 서가지고 달마대사를 보고 혜가가 좀 만나달라고 법을 구하러 왔습니다. 제발 저의 이 소원을 들어주셔가지고 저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십시오 하고 그렇게 불법을 구해도 달마대사는 벽을 보고 앉아서 등을 돌리고 앉아갖고 돌아앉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이 오늘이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clears throat> 이조 혜가가 자기가 가지고 온 칼을 꺼내가지고 자기의 왼팔을 쳐가지고 팔을 잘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팔이 잘린 그 부위에서 피가, 선지피가 뚝뚝뚝 떨어지면서 허리까지 차올란 눈이, 새하얀 눈이 눈을 새빨갛게 물들이는 것입니다. 그때서야 달마대사가 벽을 보고 앉아있다가 <clears throat> 돌아앉는 것입니다. 달마대사가 그 혜가 스님의 그 오랜 시간을 기다리게 하고 몇 년을, 정확한 연도는 모르겠습니다. 한 8, 9년 그렇게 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달마대사가 딱 돌아앉으면서 이조 혜가 스님의 그 간절함을 보고 그때서 돌아앉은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하는 말이 첫 마디가 달마대사가 너가 무엇을 구하고자 하느냐 딱 이렇게 하니까 혜가 스님이 예 스님, 마음이 항상 불안하고 초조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달마대사가 그러면은 내가 너의 마음을, 너의 그 불안한 마음과 마음을 불안함이 없고 편안하게 해주겠노라. 예, 스님 제발 그렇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달마대사가 <clears throat> 그러면은 너의 그 항상 불안하고 초조한 그 마음을 가지고 오너라. 그리하면 당장에 그 불안하고 초조한 그 마음을 일시에 없애주겠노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하니까 혜가 스님이 그 말을 듣고 마음속으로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찾아봐도 불안한 마음과 초조한 그 마음을, 생각을 찾을 수가 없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혜가 스님이 달마대사를 보고 대사님, 아무리 제가 찾고 또 찾아봐도 나의 불안한 마음, <clears throat> 나의 이 불안한 마음과 초조한 그 마음과 생각이 아무리 찾아가지고 달마대사 대사님께 보여드리려고 해도 찾을 수도 없고 잡을 수도 없습니다. 이러니까 달마대사가 그럼 되었다. 이제 내가 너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었노라. 요 말이 딱 떨어지자마자 은하에 이 혜가 스님이 모든 불안한 마음, 초조한 마음, 이것이 어디로 갔는지 흔적 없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때서야 혜가 스님이 아, 항상 내가 깨닫지를 못해가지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나이는 점점 들어가면서 육신은 늙어가고 병들어가고 하는데 그 불안한 마음이 자꾸 자꾸 가중되었는데 이것이 전부 다 나의 마음의 작용이구나. 그 마음은 본디 형상도 없고 실체가 없는 것이로구나. 내 마음이 지은 것이로구나 생각하고 몰록 홀연히 자기 본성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혜가 스님을, 원래 혜가 스님이 신광인데, 그러니까 좋아서 혜가 스님이 원래 신광이죠. 혜가가 신광이 그 자리에서 춤을 추고 오만 게송을 그 깨달음의 기쁨의 그 마음을 게송을 <clears throat> 짓고 춤을 추고 덩실덩실 하니까 달마대사가 아, 저놈이 이제 정말로 한 소식을 하였구나 싶어서 <clears throat> 그럼 이제부터 너의 법명을 너가 본래 신광인데 신광이라고 하였으니까 이제부터 2조 나의 대를 이어서 2조 혜가라고 하도록 하라. 법명을. 그래서 2조 혜가라고 달마대사의 법을 이은 것입니다. 우리 불법은 그런 것입니다. 그것이 정통적인 우리 선의 맥이고 불조께서 부처님 당시로부터 계속 이어져 내려온 우리 불법의 선맥입니다. 이것을 먼저 공부를 하시고 모든 스님들이나 수행자들이 불자분들이 그리고 방편적으로 모든 우리가 불교, 문화, 행사, 의식 이런 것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 돼야만이 스님들은 모든 불자들을 이렇게 이끌어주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2차적으로 두 번째로 더욱더 좋은 방편을 쓸 수 있는 길은 스님들이 이 육신 몸에 대해서 연구와 공부를 많이 하셔가지고 불자분들이 어디 이제 육신이 다 그 나이 들어가면서 몸이 여기저기 안 좋습니다. 그런 것을 또 틈틈이 공부를 해가지고 불자님들이 불편한 데를 또 고쳐주는 지식을 가르쳐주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뭐 병원 의사 의료계 아무리 다녀도 해결이 안 되는 것을 근본적으로 그 원인을 가르쳐 줘 가지고 육신이 아픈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갖춘 수행자, 스님들, 그러한 사람이 돼야 진짜로 부처님 은혜에 보답할 수 있는, 불조의 은혜에 보답하는 수행자라고 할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